안녕하세요, Funny Joy Toy입니다. 지금 제가 지하에 내려왔는데
Leave me alone.
뭔가 잠깐만,
I'm perfectly fine.
Keep this town tidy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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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, 피해, 피해. 오, 제발, 오, 올라가. 오, 잠만, 죽겠어, 죽겠어. 오, 나 개피야. 오, 잠만. 뭐야? 오, 뭐야? 오, 뭐야? 아, <laughs> 안 돼. 뼈다구. 먹을래? 먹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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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래, 먹을래, 말래. 어디 있어? 내 뼈다귀!
Collect the poop and earn some cash.
뼈다귀! 먹어. 먹어, 먹어. 안 먹냐? 아, 진짜. 이해가 안 되네. 이상하다. 아, 이거 진짜. 먹었어, 이걸? 아, 진짜 이걸 대체 어떻게 안 되지? <laughs> 뭐 있어야 돼. 비켜! 아, 진짜 왜 하필이면 사망하냐. <laughs> 올라가. 왜 하필이면 여기, 거기서. 응? 잠깐만, 가위? 똥? <laughs> 뼈다귀. 가위. 아하! 찾았다. 덤벼. 니들을 상대해주마. <laughs> 나의 복수다. 하하. 아, 근데 왜 하필이면 거기에서 죽은 거. 아, 엄청나게 아깝네. 아까 거기, 철하고 다 있었는데.
내 염색을 또 어떻게 하는데? 아, 염색 못해? 아이고. 달팽이? 뭐라 써있어, 이거. 잠깐만. 이게 뭐야? 뭐지? 얼음인가? <laughs> 우와! <laughs> 떨어졌네. 이게 아닌데. 이게 아닌데. 아, 진짜. 아, 알겠다. 죽어! <laughs> 죽어! 죽어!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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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잠깐만. 노란색. 여기 있습니다, 쟤. 어? 여기 있다고. 진짜. 어떻게 똥으로 똥을. 소야. 사망. 오, 잠깐만. 있잖아. 이야? 엄청나게 재빠른데? 이야. 차. 뭐야, 이거. 언제 놀아준다고 했으면서 놀아주지도 않고, 이런 나쁜. 부사지네, 차도? 안 부사지네.
우와. <laughs> 오, 교통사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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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, 우와. 내가 간다. 오, 대박, 대박, 대박. 내가 간다. 오, 교통사고 대박. 우와. <laughs> 교통사고. 교통사고였는 것이었는데요. 바로. <laughs> 자, 이번에는 저지로 한번 가보죠. 자, 타치. 아, 근데 이 차는 완전 교통사고가 엄청 많이 나네요. 우와, 요, 요, 안 돼. 교통사고 나겠다. 아, 오, 잘 들이박았다. <laughs> 차 들이박았어요. <laughs> 잘 들이박았어. <laughs> 차를 왜 들이박은 거니? 어? 뭐냐? 죽일까 말까. 이거 엄청 큰데요? 이거 가둬놔야 돼. 이거 가둬놔야겠어요? 만약을 대비해서, 이걸로 풀 깎죠. 다 깎아, 다 깎아, 다 깎아버려. 다 깎아서. 아까 저기서 막대 나온 듯 하지 않았어요? 풀로 풀 다 깎아가지고 쟤를 가둬버릴 거예요. 제가 만약에 저를 공격하면 전 또 사망일 거예요. 자, 여기에 냠냠냠냠냠냠냠 냠냠. 너무 걱정해 하지마. 어차피 내가 널 가둬버릴 거니까. 알겠지? <laughs> 심어. 아주 단단하게 탈출도 못하게 심어. 하하, 난 도둑이다. <laughs> 난 도둑이다. 알겠냐? <laughs> 난 갑옷을, 오, 이거 아, 침판. <laughs> 아, 침판. 하하, 이건 또 뭐냐. 안장이야. 이건 끈이고. 유리라고요, 이게? 잠깐만, 엄청 투명한데. 자, 잭 오래. 호박 랜턴, 뼈닥이다. 뼈다귀, 뼈다귀. 자, 필요 없다, 이거. 아주 쓸모없는 뼈다귀다. 알겠냐. 하하. 아, 이건 다. 어이, 바퀴야? 아니네. 오, 대박, 대박, 대박. 책이다, 책. 책을 다 훔쳐가자. 너는 이제부터 책을 하나도 못 읽을 것이다. 뭐 작업대에서 만들 것도 없죠. <laughs> 우와, 벽 잘 만들어놨네요. 아, 그리고 또 상자, 또 그거 도둑이. 이거 고양이 아까 걔가 그거 앉는 곳이네요. 하하, 내가 이기니 그냥 널 없애버리겠다. 알겠냐? 아직 그거. 아, 나한테는 검이 있지. 나한테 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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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터리, 검술, 하하. <laughs> 엉터리 검술자. 엉터리 검술자의 맛이 어떠냐? 생선 있다. 가자! 교통사고 박은데 어디냐? <laughs> 교통사고 박은데 어디냐? 넌 또 뭐냐?
Scoop the poo to earn C coins.
없애버리겠다. 파샤 파샤 파샤. 와! 아, 그리고 또 사람을 바꿨어요. 아, 아니네요. 넌 강시야. 없애버렸다. 하하. 난 아주 잔인하다. 넌 또 뭐냐? 교통사고 난데. 저기다. 하하. 교통사고. 지금 누구지? 엄청 큰데? 엄청 큰데? 때리면? 때리면 얘 가만히 있나? 오, 야, 너 어디 갔니? 야! 잠깐만. 여기 좀 좋은데. 이거 한번 부숴가지고. 자, 일단은 여기. 와, 석탄. 와, 석탄 있네. 석탄 많네.
5분이냐? 5분이라도 할. 우와, 대박, 대박. 익힌 닭고기. 와, 수박 대박. 수박. 와, 대박. 먹을 거 대박이네. <laughs> 당근, 오. 다 훔쳐버려. 익히지 않은 소고기 말도 안 되지. 이게 소고기란 말인가. 이건 배설물, 이건 똥이고, 이건 물이에요. 자, 여기 전자레인지에 아무것도 없구나, 오븐에. 아하. 그럼 이걸 넣으면 되냐. 하하. 나침반을 넣어. 못 넣네. <laughs> 미안? 없네, 하나도. 자, 교통사고. 오. 어? 잠깐만, 이게 아닌데? 엄청. 만약을 대비해서 칼을 들고, 자, 교통사고 난 곳으로 가야 돼요. 자, 만약을 대비해서 교통사고 고고. 또, 아까, 오! 또 교통사고. 우와, 비켜, 비켜. 우와! 괜찮니? 너 아까 어디 있어? 괜찮니? 하하! 너 괜찮지 않나 보네. 어디서? 한 대는 맞아야지. 안 맞네. 이건 또 뭐야? 넌 또 뭐냐? 넌 또 뭐냐? 명이야? 내 차. 오! 오, 안 돼! 안 돼! 안 돼! 공중에 떠 있는 차야. 우와! 우와! 오! 안 돼! 잠깐만, 이거 왜 이래? 뭘? 응? 뒤로, 뒤로, 뒤로. 오, 부, 부, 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맛있어. 그럼, 안녕!